리쇼어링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산자부에서는 유턴법이 우리나라만 있다고 이렇게 홍보하는 것도 봤고 했습니다. 근데 이런 유턴법 믿고 돌아와서 지금 폐업하거나 투자 철회한 기업이 작년에 기준해서 18개입니다. 지금 PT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산은 수백억 늘렸는데 유통기업은 뭐 10개, 20개 남짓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유통기업들 들어오면 여러 가지 보조하는 게 있는데 지난 5년 동안 고용창출 장려금하고 유통보조금 받은 기업은 75개사 중에 26개로 채 절반도 되지가 않습니다. 장관님, 유통기업법에 따르면 고용보조금 줄 수 있는데 왜 보조금을 안 주시고 고용부의 고용창출 장려금으로만 주고 계십니까?
지금 아마 유통기업에 대해서는 고용 창출 장려금을 고용부에서 지원하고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근로자 1인당 월 한 30만 원에서 한 60만 원 정도, 1년 하면 360만 원에서 한 720만 원 정도 이렇게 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고용 창출 장려금이 다양한 고용 보조금의 한 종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산자부에서 줄 수가 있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고용보조금에 대한 세부 행정규칙이 지금 없다는 게 있습니다. 없다는 이유에서 지금 고용부의 장려금 형식으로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어쨌든 이렇게 지금 뭐 신규 고용 월 30에서 60만 원 주고 또 장관님 말씀처럼 이게 또 5개 그 항목 중엔 가장 적은 금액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유통기업들 우리가 돌아오라고 해서 여러 가지 지원해 준다고 해놓고 결국은 믿고 돌아왔더니만 제대로 지원도 못 받고 또 폐업하고 평생을 바친 그런 기업들을 폐업해야 되는 그런 위기에 있습니다. 이런 유통기업들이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는 국가를 위해 복귀한 유통기업이 피해받지 않고 연산금할 수 있도록 장관님께서 다시 한번 제도를 정비하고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공급망 강화 차원에서 유통기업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더 관심을 갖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노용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